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명기 33장입니다. 신명기 33장은 32장의 노래에 이어 이스라엘 각 지파를 향한 모세의 축복을 기록한 장입니다. 32장이 주로 경계와 저주를 기록한 것이었다면 33장은 대조적으로 축복을 기록한 장입니다. 창세기 49장에서 야곱이 죽기 전 이스라엘 12지파를 축복했듯이 모세도 마지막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의 사랑과 축복을 남기고 있습니다. 신명기 33장은 먼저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모세의 서론적 축복이 있은 후 이스라엘 12지파 중 11지파에 대한 축복이 나옵니다. 시므온 지파는 모세의 축복에서 빠져 있는데 그 이유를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야곱이 12지파를 축복할 때 창세기 49장에서 시므온과 레위를 한데 묶어서 말씀한 것으로 봐서 레위 지파에게 한 모세의 축복에 시므온 지파도 포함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모세는 여수룬을 축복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의 축복을 마치고 있습니다. 33장 2절입니다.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치시고 1만 성도 가운데서 강림하셨고 그 오른손에는 불같은 율법이 있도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묘사하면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1만 성도 가운데에 강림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할 때부터 모압 평지에 이를 때까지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부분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시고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세일산은 에돔 지역에 있는 산으로 바란 광야에 가데스 바네아로 갈 때 거쳐간 산입니다. 바란산은 정확한 위치는 모르지만 바란 광야의 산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이 모든 여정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오시고 일어나시고 비추시고 강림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여정과 굽이굽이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33장 6절입니다. 르우벤은 살고 죽지 아니하고 그 인수가 적지 않기를 원하도다. 르우벤은 야곱이 레아와의 사이에 얻은 장자이지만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힌 죄로 저주를 받았습니다. 더군다나 장자임에도 인구가 많지 않았고 줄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지파가 저주에서 벗어나 인구가 늘어나기를 바라는 것은 축복이었습니다. 33장 7절입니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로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유다는 레아의 네 번째 아들이지만 유다 지파의 중요성 때문에 형인 레위 지파보다 먼저 언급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가 언제나 선두에 서서 진행하고 공격을 받을 때는 먼저 전투를 시작해야 하는 지파였기 때문에 전쟁의 승리를 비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영적으로는 그리스도께서 유다 지파에서 탄생하셔야 하기 때문에 특별한 축복을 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33장 8절입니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레위는 레아의 세 번째 아들로 제사장 직분과 성소 봉사를 맡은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축복의 내용이 그들의 성소 봉사의 사명과 임무에 관한 것들이었습니다. 우림과 둠밈은 대제사장이 입는 판결 흉패에 붙어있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사용하였습니다. 레위 지파의 임무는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는 것이었으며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재산을 풍족하게 해달라는 기원은 레위 지파가 기업을 나누어 받지 못하고 십일조로 살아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33장 22절입니다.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단은 라헬의 시녀 빌하의 아들입니다. 단은 심판자, 재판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단 지파의 후손인 삼손이 사사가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단 지파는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도입한 첫 지파이며 요한계시록 7장의 12지파의 목록에서는 단 지파의 이름이 빠져 있습니다. 33장 29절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신명기 33장의 마지막 부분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는 축복과 아울러 하나님께 돌리는 감사의 찬송으로 끝이 납니다. 우리에게 참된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참된 행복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데에 그 행복이 이르러 오는 것입니다. 오늘 금방 사라질 세상의 행복을 쫓지 마시고 나에게 영원한 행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르우벤처럼 장자라 할지라도 잘못하면 특권을 잃어버리며 레위처럼 단점이 많아도 충성스러우면 중요한 일을 맡으며 유다처럼 헌신하면 그리스도의 조상이 될 수 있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야곱의 12아들은 단점이 많은 사람들이었지만 그것을 극복한 사람들은 큰 일들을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단점들이 분명히 있지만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단점들을 극복하고 축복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황의린 장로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황의린 장로님의 삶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자라는 말씀처럼 언제나 행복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여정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늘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성숙 집사님과 황성경, 황병현 가족들의 삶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소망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